자, 그럼 계속해서 환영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환영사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엄열 국장님께서 전해 주시겠습니다. 국장님을 큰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정보통신정책관 맡고 있습니다. 엄열입니다. 오늘 어, 귀한 자리에 어, 오셔 어, 이렇게 환영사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반가운 얼굴들이 있어서 더 반가운 것 같습니다. 예, 그 에이아이 전략위원회에서 어, 사회분과 그리고 공공에이엑스 분과에서 힘써주고 계시는 우리 유재연 교수님, 그리고 김정남 교수님, 그리고 이재용 우리 이사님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이원태 교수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김동환 대표님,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어, 이름만 듣고 뵙질 못했는데 우리 독일 막스 플랑크에서 연구원 하시고 있는 차미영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음, 여러분 지금 국가 관련된 뭐 총력전을 벌이고 있, 있습니다. 예. 에이아이 대전환 시대에 지금 저희들은 살고 있습니다. 거대한 흐름에 어, 국가 경쟁력을 결정하는 어, 대단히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디지털 기술이 어, 인류의 생활을 풍요롭게 만들고 그 편의성을 높이는 거라는 기대는 어, 당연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변화하는 그 이런 사회 속에서도 에이아이가 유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불평등이라든지 또 편향성, 또 우리가 격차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일자리를 어, 감소시킬 수 있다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지난 구월 어, 대통령께서 유엔 총회 연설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첨단 기술이, 특히 에이아이가 인류의 보편적 가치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모두를 위한 에이아이 비전을 어, 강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인공지능 관련 부분을 어, 활용해서 어, 실업이라든지 의료의 어떤 불평등, 그다음에 허위 조작 관련된 정보 등 이런 위험성으로부터 벗어나서 사람들이 어떤 기본적인 보편적인 삶을 보장해주는 이른바 에이아이 기본사회가 에이아이 시대의 어떤 새로운 new normal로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시겠다, 이렇게 연설을 하신 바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에이아이와 관련된 디지털 전환을 우리가 계속 추구를 해야 되겠습니다만 그 혜택이 어, 함께 누리기 위한 그런 어떤 지혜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런 말씀을 어, 드려봅니다. 예. 우리 오늘 여기 참석하신 분들 이런 어, 생각에 모두 공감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 에이아이 관련된 삼 대 강국이라는 국정과제 목표를 세웠습니다. 예. 세계에서 가장 어, 에이아이를 잘 쓰는 나라에 대한 국정과제도 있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 기술과 관련된 인재와 관련된 또 목표도 있고요. 네 번째 목표로 제시된 국정과제 목표가 바로 에이아이 기본사회에 대한 구현입니다. 세계에서 모범대, 모범이 되는 에이아이 기본사회로 나가고자 합니다. 과거 정보화 사회를 한번 생각해 보면 지금의 아이씨티 광, 아이씨티 강국이 됐던 우리 대한민국이 그 당시에 정보화를 추진하면서도 에이아이, 아니, 어, 그 아이씨티와 관련된 이른바 디지털 격차 문제 해소에도 힘썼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어, 그 디지털 격차 문제를 이제 넘어, 더 넘어서 지금 에이아이와 관련된 새로운 어떤 불평등 문제가 어, 대비해야 된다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네 번째 국정과제인 에이아이 기본사회 실현을 위해서 체계적으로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런 문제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어, 기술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제도적인 것, 그다음에 인문 사회적인 어떤 학문적인 뒷받침, 그다음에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강한 여러 가지 의지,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사회적 논의와 공감대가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우리 국가 에이아이 위원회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지금 강조해서 일을 하고 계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에이아이로 일어난 일자리의 변화, 그다음에 환각 문제, 그리고 편향 문제, 이른바 정보 여과 현상 등 다양한 이런 부분의 대응 방안을 모색해 나가는데 힘쓸 것이고, 그것이 바로 에이아이 기본사회를 구현하는데 꼭 필요한 토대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심포지엄 많은 논의를 하실 거고 이따가 기조 강연도 있고 토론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각 전문가의 깊이 있는 통찰이 필요하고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 또 시민들이 의견을 내시고 이런 부분에 대한 논란, 논의가 계속돼야 된다. 그리고 매우 시의적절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어, 문제 제기를 넘어서 에이아이 시대를 살아갈 사회 구성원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그런 해법을 찾는 단초가 오늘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강조합니다만 정부도 어, 최선을 다해서 에이아이 기본사회 지, 어, 실현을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시간 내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